질문 듣다가 생각나서 질문 드리는데 망각에 대해서 좀 묻겠습니다. 지금 저의 상태 같은 경우에는 음, 자선도 편하고 경영도 상당히 많이 편한데 어, 그, 그 책을 읽을 때도 글자 하나가 탁탁탁탁 올라오면서 예전보다는 훨씬 더 집중력이 많이 좋아졌는데 어, 읽을 때는 확실히 읽히는데 기억하지는 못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처럼 이렇게 통으로 그 문장이 전체가 외워진다든지 아니면 점심에 뭐가 나왔는지가 전체가 딱 그게 탁탁탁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다 까먹는, 그러니까 분명히 사띠는 하고는 있는데 망각되는 현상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망각, 음, 기억이 잘 되지 않는 현상들이 있고 약간 얇은 막처럼 약간의 혼침이 있는 듯해서 여기서 이거를 탁 한 단계 넘어가야 될 때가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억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내가 이야기한 거하고 연관이 되는데 모든 현상 하나하나를 다 기억할 수는 없어요.
네.
근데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이제 쓰신 그, 그 하나의 도구 중에 하나가 이거를 이제 이렇게 카테고리로 개념화해서 이해를 하는 거는 되게 명확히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그런 걸 단편적인 사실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는 거는 뭐 그럴 필요도 없고 또 그렇게 하는 건 효과적이지 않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바른 견해나 이렇게 사성제 이렇게 법문을 그 당신의 그 가르침 중에 가장 중요한 거를 체계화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렇게 어, 시스템화, 시스템화되거나 이제 이렇게 구조화돼서 기억된 거는 저, 절대 망각이 잘 안 돼요, 원래. 그건 세속에서도 우리가 뇌과학에서도 그런 거는 이제 충분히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게 그 단편적인 지식 같은 경우는 사실 그 기억도 정확히 안 되고 또 기억을 해도 현재 또 내 기억하고 막 얽혀가지고 왜곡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아, 이건, 이런, 이건 탐욕이고, 이건 성냄이고, 이거는 이제 해로운 법이고, 이렇게 이제 큰 틀로 구조적, 단편적인 지식을 통해서 부처님의 그런 네 가지 진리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성제라고 하는 이런 네 가지 진리. 이런 걸로 정리를 해서 이렇게 우리가 딱 기억을 해두면, 그거는 이제 어떤 겨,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의 변화가 이제 일어나면서 그것이 흔들리지 않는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한테 일어나는 모든 걸 다 기억한다 이런 게 사띠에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러면 뭐 세속에서 기억력 좋은 사람들이 물론 그것도 사띠하고 무관한 건 아닌데 그러니까 그 어떻게 보면 망각하지 말아야 될 걸 절대 망각하지 않아야 되는 거거든요. 진리에 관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혜로서 정리를 해서 기억을 해두면 이제 이게 훨씬 더 탄탄하거든요. 망각이 안 되고. 그래서 너무 모든 그 사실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려고 하기보다는 그 이제 이거를 저 부처님이 말씀하신 이런 진리의 틀에서 이제 이해를 해서 그 부처 어떻게 세상을 대하고 하는 그 뭐 이런 견해, 관점 이런 거에서 망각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봤어요. 근데 저 사람이 어떤 옷을 입고 있었고 뭐 어떤 모양이고 이런 걸 다 기억하는 건 별로 필요 없거든요, 우리는. 그냥 저 사람의 본질은 무상하고 오온이고 물질과 정신의 결합이고 그런, 그런 아주 중요한 그것만 딱 기억하고 있으면 크게 된 애착이 아니라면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뭐 모든 걸 다 기억할 필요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러면 지금, 지금 수행 단계에서는 뭐 경행도 자, 뭐 혼침도 없고 거의 편안하고 자선도 편안한데 그냥 이대로 그냥 쭉.
예, 그거를 이제 내가 보기에는 그 사람이 그걸 지혜로 전환하는 훈련이 잘 안 돼서 그래요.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마음이 편안한 거, 이거는 이제 지혜가 생기기 위한 좋은 조건이잖아요. 근데 이 좋은 조건을 가지고 이거를 이제 그 이 마음으로 이제 내가 부딪히는 이 현상의 실상, 아, 이건, 아, 이래서 물질이라 그랬고, 이거는 이래서 이제 변하기 마련인 거구나. 뭐 이런 이제 우리가 저, 접하는 그 현상에 대한 통찰을 법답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정리하는 훈련을 하면 이 지혜가 바탕이 돼야 나머지 것들도 탄탄해지거든요.
네.
삼매도 보면은 전에도 내 그런 어떤 사람 보통 그 수행센터에 가보면 제가 미얀마 있을 때도 밖에서 막 수행을 할 때인데 자기가 이제 막 정말 몇 시간 푹 빠져서 이래 뭐 그런 집중 상태를 경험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그 이후에 한 번도 그걸 경험해 본 적이 없다고 하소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어떤 새로운 길을 갈 때는 그 길을 가다가 여기에 뭐 주유소가 있고 이쪽으로 돌아가면 무슨 지-, 아주 이제 랜드마크 같은 거를 딱 기억을 해두고 그러면 다음에 갈 때도 그 길을 찾아갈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눈, 눈 가리고 다 이렇게 뭐 덮어 씌워갖고 데리고 갔다 오면 누가 알겠어요, 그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수행을 하면서도 요런 번뇌, 우리한테 일어나는 장애는 어떻게 극복을 하고, 요런 때는 그 장애를 어떻게 극복하고, 또 수행할 때 뭐 수행이 예를 들어서 뭐 호흡이 조금 어, 사라진 것처럼 잘 안 잡힐 때는 어떻게 극복을 했고, 니미따가 생길 때는 어떻게 했고, 이런 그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잘 그 챙겨 놓은 사람은 다음에 혹시나 잊어버려도 그 길을 찾아갈 때 더듬어서 내가 옛날에 갔던 그 길을 쫙 알고 있으니까 그걸 더듬어서 찾아갈 수 있거든요. 이런 게 지혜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단순히 그냥 마음 편하고 앉아있을 때, 아, 좋다, 좋다, 이, 이걸로 끝나면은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어, 아쉬운 거죠. 그렇게 하기에, 이거, 이것 자체가 목적이야. 이건 또 우리가 이런 삼매 같은 건 또 노력 안 하면 또 후퇴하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이런 과정들, 이걸 통해서 얻어진 통찰들을 잘 정리를 해놓으면 그런 게 이제 우리 의식을 예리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막 어떤 걸 딱 봐도 꼭 필요한 거는 금방 기억을 하게 돼요.
네.
쓸데없는 거 굳이 기억할 <laughs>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들을, 그게 바른 기억이거든요. 그런 거를 잘 염두에 두고 이렇게 자꾸 정리하다 보면 그런 거에 대해서 의식이 예민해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저거는 사견이다 하면 즉시 쳐내버리고, 딱 바른 견해다 하면 그거에 대해서 그건 아주 민감하게 딱 이제 수용을 하고, 이런 게 이제 훈련이에요. 그것도.
네.
그런 쪽으로 아마 그 사람이 조금 훈련이 부족해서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질문을 듣다 보니까 또 저도 궁금한 점이 또 생겨서 여쭤보는데요. 자선이랑 경행을 할 때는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이제 좀 지속이 되는데 이제 어, 선방문을 열고 나오자마자 그 알아차림이 화- 현저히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어떤 기존에 했었던 패턴대로 그냥 습관대로 들어가고 어떠한 현상을 바라볼 때 느끼는 감정도 굉장히 그 구조화된 걸로 그냥 바로 넘어가고 알아차림이나 깨어있는다기보다는 그런 현상이 막 지속이 되는데 이것도 방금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혜의 힘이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인가요?
그렇죠. 지혜가 강한 사람들은요, 이제 그 지혜가 또 어떤 마음의 고, 평온함을 유지해 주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보세요. 수행을 하는 목적이 그냥 마음 편하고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수행의 과정에서 이제 수행을 힘들지 않게 해, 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좋은, 어, 토대가 되긴 해요. 근데 결국은 이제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보는 그 관점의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만약에 아, 이제 이 세상 어떤 걸 봐도 아, 이건 정말 무상하다는 걸 뼈저리게 느낀 사람은 뭘 봐도 그게 크게 애착하지 않고, 뭐 좋은 상태가 있다가 또 사라져도 거기에 대해서 크게 실망하지 않고, 또 안 좋다가 뭐 좋은 일이 나타난다고 해서 거기에 너무 또 동요되지도 않고, 이럴 수 있는 거는 계속 내가 그거를 알아차릴 수 있는 힘도 있지만 이미 지혜가 저거 무상하다는 거에 대한 통찰이 이때 딱 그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면 원래 그런 거에 별로 영향을 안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런 삼매를 통해서 마음을 고요하고 깨끗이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것이 그냥 고요, 아, 좋다 하고 이래 그걸 즐기고 있는 그, 그 상태에 안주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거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존재의 실상, 세상의 실상, 내가 이 살아가는 이 세상과 나라는 이 존재가 실제로 어떤 뭔가, 부처님께서 왜 이걸 괴로움이라고 했는가, 어? 이런 괴로움이 실제로 왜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실제 우리 자기 모습 속에서 그걸 자꾸 발견해 나가야 돼요. 그거를 이제 확인하고 발견하고 하면서 그게 체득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뭐야, 대념처경에서 말하는 것도 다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고 이제 세상에 대한 욕망과 성냄을 버리면서 이제 그 나중에 마지막에 나오는 건 뭐냐면 바르게 알고 바르게 기억하는 자 되어 머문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대해서 항상 저거는 무상하고 괴로움이고 내가 괴로움 덩어리고 실체 그 무하다, 내가 집착할 만한 가치가 없다는 거를 확연히 꿰뚫은 사람은 굳이 뭐 이렇게 뭘 하지 않아도, 아란이 된 사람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알아차리면 굳이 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도 그걸 이미 터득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동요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외도가 와서 부처님께서 이렇게 주무시고 계시는데 왜 수행 안 하고 자고 있느냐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그러잖아요. 나는 번뇌 없이 자는데 무슨 문제냐. 나는 그 아무런 번뇌 없이 자고 있다. 그런데 네가 뭘 잔소리하느냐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그런 지혜가 확연히 생긴 사람 뭘 해도 아무 지장이 없는 거예요. 이미 지, 그게 자유로워지는 거거든. 맨날 막 이, 일어나는 거 하나하나 알아차리고 이렇게 하, 처음에 그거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현상을 이해하기 위한 정보를 자꾸 수집하고 그거에 대한 어, 이해를 생, 이런 지혜가 생기기 위한 과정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좌선에서 나와서 이제 뭐 일상 여기서 뭐 밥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방에 들어가든지 뭐 걸어 다닌다든지 일을 할 때 뭐 그거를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알아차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조금 더, 더 분명하게 보고 지혜로 꿰뚫어 봐서.
그건 이제 좌선 때도 마찬가지죠. 좌선을 하고 나서 내가 호흡 수행을 하는 동안에 이제 뭐 호흡하고 머물러 있었던 그 마음 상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호흡이, 호흡하고 하나가 잘, 하나 돼서 마음이 잘 고요하게 있었으면, 그 이제 거기서 선정에 나오고 나도, 아, 정말 이게 그냥 호흡과 호흡을 아는 마음만 있었을 뿐이지 여기에서 나라고 할 만한 것도 없구나. 이런 것도 우리가 통찰할 수도 있고, 또 호흡, 그래서 이제 집중이 잘 되고 이제 마음이 고요한 상태로 나왔는데 그 마음이 이렇게 변했잖아요. 이제 또 다른 대상을 관찰하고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제 호흡만 알다가 내 몸의 움직이면 이제 이렇게 대상이 바뀌잖아요. 그럼 아, 이 집중 상태 이것도 역시 변하는 것이구나. 이런 통찰을 얻을 수 있고, 또 수행할 때 일어났던 그런 욕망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이런 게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우리가 한번 체크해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게 다 이제 우리가 지혜가 쌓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또 일상으로 돌아와서는 아, 내가 이제 자선하다가 또 이렇게 움직임으로 변하면 그때 또 마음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런 것도 한번 관찰해보고, 또 어떤 대상에서 내가 주로 번뇌가 일어나는지 뭐 이런 것도 관찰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일어나는 그 이제 그 사건들에 대해서 내 마음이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지 이거를 계속 한 번씩 이렇게 계속 관찰할 수도 있지만 또 한 번씩 이렇게 고-, 계속 그렇게 하면 되게 피곤하거든요. 그러니까 때로는 그냥 몸에 마음을 두고 그냥 고요히 이렇게 그냥 몸과 하나 돼서 이렇게 행동을 하다가도 그 내가 했던 그 해-, 수행의 상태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는 시간, 돌아보면서 내 마음이, 아, 이때는 마음이 고요하게 흘러 뭐 다른 번뇌 없이 고요한 탐욕이 없는 마음이었구나, 성냄이 없는 마음, 이런 거를 관찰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 세상과 나에 대한 이해가 자꾸 커져가야 돼요. 그게 이제 이해가 자꾸 생겨야 되는, 그런 지혜가 자꾸 생겨야 그게 수행이 향상이 되는 거지. 그냥 막 고요하고 좋은 것만 있, 있어 갖고는 그게 또 그것도 조건 지어진 거기 때문에 또 나가 수행 안 하면 또 미끄러지거든요. 그때는 힘이 없는 거야 또 그게. 근데 지혜가 있으면 그게 잘 안 미끄러지게도 해주고 지혜가 또 끌고 가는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노력을 하셔야 돼. 보통 이게 이제 삼매를 닦는 수행을 많이 하, 이제 뭐 이런 호흡 수행이나 이런 사마타 수행을 잘못하면은 자꾸 이제 그 그런 고요하고 평온하고 막 그런 상태에만 너무 마음이 가서 그런 거에 좀 안, 그런 거를 즐기고 그런 거에 안주하고, 실제 우리가 삶에서 일어나는 자기 마음의 어떤 그 이해라든가 마음에 대한 이해라든가 세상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그 이런 애착들이 자꾸 놓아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가 이제 그 마음이 잘 안 쓰이게 되면은 수행이 좀 나중에 되면 좀 타, 이게 그 정체돼 버려요. 깊이 있게 잘 안, 동력도 안 생. 근데 이런 지혜를 막 하루하루, 아, 내가 예전에 몰랐던 걸 이제 이런 자꾸 반조를 하고 관찰하다 보면 이전에 몰랐던 지혜들이 자꾸 이래 샘솟거든요, 그게. 그럼 하루하루가 새로운 거야. 야, 이렇구나. 내가 이걸 몰랐는데 이렇게 됐구나 하고 자꾸 이래 발전이 되는 거죠, 사람이. 그러면서 이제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수행도 재미가 있고 하루하루가 새로워지는 거죠, 그렇게 돼야. 근데 너무 그 이렇게 편안하고 그런 것만 안주하다 보면 이런 재미가 없거든요.
음.
그럼 좀 더 더 어떤 조건에 대해서 예민해지고 그런 거에만 안주하게 되면 더 그렇게 되겠네요.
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자꾸 생겨야 되거든요. 이 수행을 통해서. 근데 이 수행, 지혜가 생기는 게 아니라 자꾸 이렇게 고요하고 편한 것만 안주하면 오히려 세상에 돌아가도 이제 가기 싫고 여기에 자꾸 안주하고 싶고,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노력도, 이런 것도 잘 안 되고 그래야 되거든요. 부처님께서 코끼리 발자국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동물의 발자국, 제일 큰 발자국이듯이 지혜가 으뜸이라 그랬어요. 이 지혜를 통해서 지혜가 개발돼야, 제가 그, 그 비유를 자주 하는데, 부처님께서 그 수타니파타라는 그 경전에 보면 머리가 뭐고 뭐로 머리를 떨어뜨리는 거냐 이런 이제 누가 질문을 하거든요. 머리가 뭐고 머리를 뭐로 이렇게 잘라버릴 수 있느냐. 그러니까 머리라는 건 괴로움이 일어나는 제일 우두머리가 뭐냐. 그러니까 뭐로 이걸 잘라낼 수 있느냐. 그러니까 머리는 무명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그 괴로움이 일어나는 건 무명이고 이걸 자르는 무기는 명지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혜로서 사실은 어리석음을 잘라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지혜를, 지혜가 이렇게 이제 개발되면서 그 지혜가 탄탄하지 않으면 나머지 신, 정진, 염정, 해가 이 다섯 가지 오건이 있으면 이 지혜가 약하면 나머지도 약하다 그랬어요, 부처님께서.